메타트레이더 파이브는 러시아에서 개발한 거래 플랫폼으로 표기 시간이 해당 국가의 시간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이용자들은 일곱 시간 서머 타임 적용 시 여섯 시간을 임의로 덧셈하여 계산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시간으로 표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 접속 후 화면과 같이 시작란을 클릭 후 검색 기능인 돋보기 그림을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Time Scale for 엠티 파이브를 검색 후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가 있습니다. 를 선택합니다. 다음 로그인을 진행해주면 되는데 계정이 없을 시 계정 만들기로 생성해줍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화면과 같이 탐색기 메뉴 인디케이터 마켓을 확인하면 다운로드 받은 Time Scale for 엠티 파이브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ime Scale for 엠티 파이브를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적용을 원하는 차트에 가져다 둡니다. 차트에 적용 시 화면과 같은 창이 나오게 되는데 시그널 설정 수정 허용을 클릭합니다. 시그널 설정 수정 허용을 클릭 이후 상단 속성창 입력을 선택합니다. 속성창에서 Hours를 칠로 설정해줍니다. 설정을 완료하게 되면 화면과 같이 차트 하단에 설정한 국내 시간이 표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